네, 안녕하세요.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 아, 지금 이 시간에는 그 송선미 탤런트 그분에 대해서 한번, 어, 사주를 한번 감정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이분은 뭐 작년에 상당히 좀 안 좋고 힘든 일이 있으셨고요. 어, 좀 남편분한테 좀 흉한 일이 있으셨고 생리사별을 하신 그런 입장이시고, 어, 그래서 그냥 뉴스를 보다가 아, 이분이 지금 뭐 육백억대 소송을 그 진행 중에 남편분도, 어, 청부살인을 당하셔서 돌아가셨고, 또 이분의 살아가는 거와 또 사주상의 기운이 일맥상통한지 한번 사주 감정을, 어, 즉흥적으로 한번 해보게 됐고요. 어, 이분이 지금 현재 남편분하고의 그런 문제, 또, 어, 남편분하고 사별, 이러한 기운이 어떻게 사주상의 기운과 일맥상통하는지 한번 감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미나게 시청해 주십시오. <clears throat> 네, 우선 사주 감정에 앞서서 뭐 어떠한 뭐 배우라든지 뭐 이런 분들을 뭐 폄하하거나 이럴 생각은 전혀 없고 그냥 사주상의 기운을 가지고만 논하겠습니다. 예, 천구백칠십사 년 구월 십삼일 사십오 세고, 어, 탤런트입니다. 예. 그 갑인년, 계유월, 정사일, 어, 무신시에 이렇게 태어난 걸로 한번 감정을 해보고요. 대운수는 이 세 대운이고, 어, 임신, 신미, 경오, 기사, 무진 대운으로 흘러왔고요. 어, 사십이 세, 지금 현재 이 대운으로 살고 계시고, 어, 월지 투간자가 없기 때문에, 어, 그대로 편재격, 편재격으로, 어, 사주를 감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사주는 뭐 신약 신강을 뭐 논한다라면 좀 신강 쪽에 속하는 사주고요. 어, 좀 중화격이나, 어, 신강 사주다라고 이렇게 보, 보여집니다. 예. 그리고 일단, 어, 편재격으로 한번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정화라는 어둠을 밝히고 따뜻한 불로 태어나신 분이고, 달이다 뭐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 그리고 격은 편재격. 어, 뭐 이분은 뭐 우선 뭐 사화를 이렇게 지지에 깔고 있기 때문에 어떤, 어, 좀 밝음을 추구하시고 뭐 연예계 계통 조명을 받고, 어, 이런 활동을 하실 수 있다, 연예계 활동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건 이렇게 사주 원국 자체에는 나와 있고요.
어, 또 정인을 이렇게 연주에 이렇게 정인, 정인, 예, 그냥 뭐 좋은 가문에서 태어났다라고 이렇게 보여지고요. 또 이렇게 편재를 쓰면 남녀, 남녀를 불문하고 좀 객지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좀, 어, 성공을 거둘 수 있게 이렇게 좀 이끌어줘야 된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객지 생활, 어, 뭐 타향살이를 하면서, 어, 이렇게 좀 성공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사주의 기운이다. 그리고 편재 정재를 넣고 있다는 건 그래도, 어, 이런 시지의 정재는, 어, 자수성가, 자수성가를 뜻하는데, 예, 그래도 뭐 자수성가의 기운이 있다. 네, 뭐 부자는, 부자의 기운은 이렇게 머금고 있다. 예, 그런 인자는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이런 편재의 기운, 네, 좀 어떤 돈의 출납이 좀 많은 그런 기운을 쓰고 계시고요. 그리고 또, 어, 편재의 자식을 둔 부모, 부모님들은 좀 이런 타향이나 객지 생활로 좀, 어, 이끌어줘서 성공을 시킬 수 있는 그런 방향 제시를 해주는 것도 괜찮다라고 이렇게 보여지고요. 이분한테 지금 현재 남편 자리는, 어, 이렇게 편관, 예, 이렇게 관의 자리로서는 와 있지만 편관입니다. 예. 그리고 이 자체가 지금, 어, 정계충으로 깨져 있고, 음, 그리고 이렇게 정, 편재와 겁재가 있으면 사별을 할 수가 있다라고 저희가 이렇게, 어, 실전 이렇게 저희가 통변을 하는데, 예, 일단 뭐 건강 조심이나 남편분의 어떤 어, 이런 갑작스럽게 당할 수 있는 일들을 항상 좀 대비를 해줘라 라고 저희가 말씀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주를 보는 것이고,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궁합을 보시, 보는 거고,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어, 사유 이렇게 와 있지만, 어, 요 자체가, 어, 좀 상당히 불안하다. 남편 자리와 사별을 할 수가 있다. 예, 그리고 또 편관, 또 이렇게 남편 자리가 좀 상당히 불안합니다. 예. 어, 거기에 지금 무진년, 이 대운 사십이 세부터 오십이 세까지 이 무진 대운에, 어, 이 또 이 겁재, 이 계수를 또 극하려고 하고 하, 오는 이 남편 자리를 극하려고 하는 이런 토, 토 기운이, 어, 상당히 지금 강하게 오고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어, 우선 이분은 또 인사신 해서 사명을 다 깔아놨습니다. 예, 지장간에. 그리고 또 역마살도 좀 강하고, 어, 그럼으로써 뭐 영, 연기 생활하면서 많이 좀 돌아다니면서 촬영지를 돌아다니면서 일, 어, 일을 하실 거다라는 것도 사주 원국 자체에 나와 있고, 또 인사신 사명에 들어와서, 어, 상당히 좀 무음지형, 네.
무음지형을 또 이렇게 지지에 다 깔아 놓으셨고, 음, 이 자체가 좀 상당히 좀 어려움과 힘들음입니다. 예. 그리고 뭐 일지 궁성으로 놓고 봤을 때는 이렇게 남편 자리를 깔아놓고 있는, 어, 사가 인사신 해서 사명을 맞은 형국이고, 거기에, 어, 상당히 지금, 어, 진사, 지망에 들어와 있고, 대운에서 지망, 진사. 여자들은 이 지망을 상당히 좀, 어, 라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천라 지망이라고. 이 진사를 상당히 좀 조심스럽고 어렵게 써야 됩니다. 예. 어, 거기에 또, 어, 이 무진, 이 진사 자체가 또, 어, 과숙살이라고 해서 이, 어, 독수공방살입니다. 예. 어, 그럼으로써 이 대운의 남편분한테 상당히 좀 안 좋은 일이, 어, 중첩돼서 들어올 것이다라는 게 사주 원국 자체에 들어와 있고요. 어, 만약에 그냥 뭐 이러, 이러한 사주 명식을 띄신 여자분께서 오신다라면 저희께서, 저희가 얘기 드릴 수 있는 거는, 어, 남편분이 좀, 어, 많이 좀 수성을 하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어, 좀 큰 일에 나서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일신을 좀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저희가 이렇게, 어, 개운법을 이렇게 드렸겠죠. 예. 진사, 예, 과숙살에 들어와 있고, 또 진사, 또 이렇게 라망에 들어와 있습니다. 예, 지망에. 그래서, 어, 이러한 일들이 좀 생길 것이다라는 건 사주 자체에 다 이렇게 암시가 돼 있고요. 또 사신 파살이 들어와 있습니다. 예. 어, 음, 그러면서, 음, 좀 상당히 좀 어려움과 힘듦이 겨, 겪을 것이다. 하지만, 어, 그래도 뭐 이번에 육백억대 소송에서 승소를 하셨다라고 해서 그래도 좀, 음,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좀 들었고요. 어, 뭐 요 자리에, 자식 자리에 이렇게 정관의 자리가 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남편과 <clears throat> 저희가 결혼을, 어, 해서 산다라고 이렇게도 표현을 하는데요. 예, 예, 자식, 남편과 사느냐, 자식과 사느냐, 자식 때문에 산다. 요렇게 저희가 이렇게 통변을 하고 있습니다. 예. <clears throat> 그리고 뭐 이분이 이렇게, 어, 남편분을, 어, 잃었다. 뭐 그리고 남편분 자리가 이렇게 불안하고 어렵다. 뭐 이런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예. 제, 제가 박혜민 씨 사주 감정을 할 때도, 어, 상당히 좀 안 좋은 댓글들이 달리시던데, 어, 그런 건 아니고요.
어, 사주의 기운만 가지고 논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러한 사주의 기운을 쓰고 계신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 드리는 거고요. 또 이 박해미 씨 사주도 그렇고 이 송선미 씨 사주도 그렇고, 어, 이 사주가 정확하게 이분의 사주다라고, 어, 단정짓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예, 뭐, 여, 특히 여배우들 같은 경우는 나이를 좀 많이 속이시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하나의 사주의 학습 자료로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이러한 기운을 쓰면 이러한 기운, 이러한 기운을 쓰고 있으면 그 시기에 이러한 일들이 벌어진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겁니다. 예. 어, 그러니 좀 별다른 오해 없으시기를 바라겠고요. 어, 이 자체가 좀 어떤 충돌이라든지, 어, 이 자체가 어떤 형을 받을 수 있다든지, 예, 그로 인해서 좀 힘들음, 또 남편 자리가 되게 흉한 자리로 들어온다든지, 그리고 이러한 사주의 명식을 가지고 있으면 결혼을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 또 대운이 바꿔 타면서 또 어떤 뒤통수 맞는 운이나 사람한테, 어, 오십이 세, 육십이 세, 예, 사람한테 또 아픔이라든지 시련을 당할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네, 좀 뭐 제가 좋아하는 안 박사님, 예, 존경하는 안 박사님은 이러한 사주 기운을 좀 멜랑콜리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좀 마, 많이 좀 요 자체가, 요 진사의 기운 자체가 좀 많이 좀 멜랑콜리 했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리고, 어, 또 돌아가신 분한테는 또 명복을 빌고, 예, 그리고 또 결혼이라든지 남자를, 어, 안 만나주시고 이렇게 사셨으면 좋겠다. 예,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남자의 기운이, 어, 없습니다. 예, 사주에. 음, 뭐 말년에 가서는 뭐 이렇게 지장간에 숨어있는 정관이라는 남편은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예, 이런 대운수를 봐도 그렇고, 물론 연운에서는 들어는 오겠죠. 예, 하지만 여자분들은 상당히 남자분들보다 대운을 잘 타셔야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남자운이 없을 때는, 어, 내 남자 자리가 없을 때는 불안하거나, 예, 결혼을 안 해주시는 게 좋다. <clears throat> 사실 이분한테는, 어, 상당히 좀 큰 충격이고 큰 트라우마고 큰 아픔이지, 아, 아픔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어, 그러면서 이렇게 좀, 음, 남자 자리가 불안하고 힘들 때는 우리가 좀 뭐 삼십팔 세 이후에 결혼을 해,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경우도 있고요. 네, 그 자체가 뭐 개운법이 될 수도 있고, 네, 또 이렇게 되면 어떤 뭐 종교계의 기운이라든지 이제 이런 기운들이 이렇게 들어온다. 예, 좀 수성하셔라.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어, 이러한 사주의 기운이 <clears throat> 있어서, 어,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었다라고 말씀, 어, 드리는 거고요. 어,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